박해의 회오리 바람. 그 무렵 조선에는 10명에 가까운 외방전교회 성직자가 있었다. 그들 중 1845년 페레오 주교와 함께 조선에 들어온 다블리 주교는 충청도 내포에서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지방의 신자들에게 성사를 주는 한편 순교자들의 자료를 모아 책으로 써내는 작업을 하고 있었고, 베르네 주교와 함께 조선에 들어온 뿌르띠에 신부와 뿌띠니콜라 신부는 강원도 배론 땅에 있는 신학교를 맡아 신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었다. 그 밖에 몇몇 신부들도 여러 지방을 돌아다니며 열심히 일하고 있었으나 조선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되어 과로와 병으로 세상을 떠난 성직자도 몇 명 있었다. 어쨌든 10명도 채 되지 않는 이들 신부들만으로는 계속 늘어나는 신자들을 보살피기에 부족함이 많았으므로 베르네 주교는 파리 외방전교회에다 신부를 더 보내달라고 호소했다. 추수할 것은 많으나 일꾼이 적다는 베르네 주교의 호소가 받아들여져 마침내 1865년 5월 4명의 새 신부가 조선 땅에 들어왔다. 그들은 브르뜨니에르 신부, 볼리웨 신부, 도리 신부, 위행 신부였다. 이들은 8달이 채 못되어 모두 순교하게 될 나라를 찾아온 것이다. 이들 네 신부들을 전교할 지방으로 내보내기 위해서는 먼저 조선말과 풍속을 가르쳐야 했다. 그러나 나라에서는 여전히 천주교 믿는 것을 금하고 있었으므로 네 신부를 한 곳에 모아놓고 가르칠 수는 없었다. 베르네 주교는 네 사람이 여러 곳에 흩어져 조선말과 풍속을 배우게 하고는 그 가운데 브르뜨니에르 신부를 정회장의 집에 있게 했다. 정회장은 조카 피 바오로와 함께 손짓 발짓으로 브르뜨니에르 신부에게 조선말과 풍속 등을 가르쳤다. 브르뜨니에르 신부는 조선에 오기 전에 요동에 머무르면서 한자를 많이 배웠으므로 다른 신부들보다 조선말을 빨리 배울 수 있었다. 얼마 뒤 브르뜨니에르 신부는 가까운 교우들의 집으로 가서 아쉬운 대로 고백성사와 유아세례 그리고 병자성사 등을 줄 수 있게 되었다. 신부라면 마치 목마른 사슴이 물을 찾듯 마냥 좋아하며 몰려와서 성사받기를 원하는 교우들의 모습을 보며 정회장은 가슴이 뭉클해진 것을 느꼈다. 교우들은 마치 아이들이 부모 곁에 있고 싶어 하듯 신부님 곁에 있고 싶어 하는구나. 만약 나라에서 성교를 믿어도 된다고 허락된다면, 그래서 아무 걱정 없이 천주님을 믿을 수 있다면 얼마나 흐뭇한 일이겠는가.
그러나 위험은 늘 곳곳에 도사리고 있고 어느 때 칼날이 들이닥칠지 알 수 없는 일이다. 만약 그때가 온다면 나도 기꺼이 내 목숨을 바치리라. 나를 천주님께로 이끌어 주셨던 그 세 신부님들처럼. 평화로운 얼굴로 새남터를 향했던 세 성직자의 얼굴을 떠올리며 정 회장은 자신 또한 순교의 길을 걸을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하였다. 다시 해가 바뀌어 1866년 병인년이 되었다. 이 해는 뒤를 이을 아들을 남기지 못하고 세상을 떠난 철종임금의 뒤를 이어 흥선군 이하응의 둘째 아들이 임금의 자리에 오른 지 3년째 되는 해였다. 이분이 바로 고종 황제이다. 그러나 임금의 자리에 올랐을 때 고종은 불과 12살의 어린 소년이었으므로 그의 아버지 흥선대원군이 나라를 다스리게 되었다. 그런데 그 무렵 나라에서 가장 골치를 앓았던 문제는 제정 러시아의 남침이었다. 우리나라가 러시아와 두만강을 사이에 두고 그 국경선이 그어지게 된 것은 철종 11년인 1860년의 일이다. 그 당시 러시아는 영토를 넓히고 겨울에도 얼지 않는 부동항을 얻겠다는 욕심으로 남하 정책을 강경하게 밀고 나가고 있었다. 이에 따라 고종 원년인 1864년에 두만강을 건너 경흥 땅에 나타나 통상을 요구하게 되었다. 그리고 그 다음 해에는 다시 러시아 군인 몇십 명이 경흥부에 찾아왔고 그 뒤에도 가끔 통상하자는 구실로 국경에 자주 나타남으로써 북쪽 변방이 시끄러워졌다. 이러한 형편이었으므로 일시적이 아니라 영원히 러시아의 남침을 막을 수 있는 대책을 세워야만 했다. 고종 3년인 병인년 1월 러시아 배가 다시 원산에 나타나 통상을 요구하는 편지를 조선 정부에 보내왔다. 대원군을 비롯한 조선의 정치가들이 이 문제를 놓고 이마를 맞대고 있을 때 몇몇 천주교 신자들이 대원군에게 러시아 세력을 막기 위한 방법을 편지로 써서 올리게 되었다. 그들은 베르네 주교가 머무르는 집 주인인 홍봉주와 김면호 외 몇 사람들로서 이 기회에 나라의 공을 세움과 동시에 종교의 자유를 얻고자 하였던 것이다. 그들의 편지는 러시아의 남침을 막기 위해서는 영국, 프랑스와 동맹을 맺어야 하며 그러기 위해서는 조선에 몰래 들어와 있는 프랑스 주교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다는 내용이었다.
대원군은 이 편지를 읽기는 했으나 이렇다 할 대답을 하지 않았다. 그러나 천주교 신자이며 고종의 유모인 박마르타가 다시 한번 해보기를 강력하게 권했다. 이에 홍봉주는 학식이 높은 승지 남종삼 요한을 불러 다시 한번 편지를 쓰게 했다. 남종삼은 그 편지를 직접 대원군에게 가지고 갔다. 대원군은 그 편지를 읽어본 뒤 좋다면서 주교를 만나게 해달라고 말했다. 남종삼은 대원군 앞에서 물러나와 이 이야기를 여러 사람에게 전했다. 교우들은 마침내 천주교를 자유롭게 믿어도 되는 때가 이르렀다는 소문을 듣고 몹시 기뻐하였다. 이렇게 모처럼 아주 좋은 기회를 얻게 되었지만 대원군은 그 명령을 실천하는 데에는 소홀함이 많았다. 워낙 아무 준비도 없었던 데다가 먼 길을 가는데 필요한 돈조차도 없었으므로 지방에 가 있는 베르네 주교와 다블리 주교에게 연락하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렸던 것이다. 이윽고 1월 25일에 다블리 주교가, 29일에 베르네 주교가 서울에 왔다. 그러나 이때는 이미 대원군의 마음이 변한 뒤라 주교들을 만나려 하지 않았다. 그것은 첫째, 러시아 배가 물러가 큰 걱정이 없어진 때문이고 또 주교를 만나는 일에 너무 시간을 끌었기 때문에 성질 급한 대원군이 노여워하게 되었기 때문이다. 때를 같이하여 청나라에서 돌아온 사신들이 청나라 정부에서 서양을 배척하고 천주교를 박해하여 많은 서양인들을 죽였다는 소식을 가지고 왔다. 이 기회를 놓칠세라 천주교를 미워하는 조두순 등은 서양인을 물리치고 천주교 신자들을 없애야 한다며 서양인 주교를 만나려 했던 대원군을 비난하고 몰아세웠다. 이들의 충동질이 드세어지자 마침내 대원군은 서양인 성직자들과 천주교 신자들을 잡아들이라는 명령을 내렸다. 이것이 바로 8,000명이나 되는 많은 희생자를 낸 그 무서운 병인박해의 시작이었다. 포도청에서는 먼저 베르네 주교의 하인인 이선희를 잡아들여 선교회에 대한 많은 정보를 캐낸 뒤 2월 23일 태평동에 있는 베르네 주교의 비밀 거처인 홍봉주의 집을 에워쌌다. 이로써 베르네 주교와 홍봉주가 잡히게 되고 박해의 회오리 바람이 본격적으로 온 나라에 휘몰아치게 되었다. 정의배 마르코 회장은 그 이튿날인 2월 24일에 베르네 주교가 잡혀서 포도청에 갇혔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다. 그는 밤을 새워가며 이 일에 대해 브르뜨니에르 신부와 논의했다. 그러나 아직 박해가 시작되었다고는 믿을 수가 없었고 설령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쩔 도리가 없었기 때문에 더 기다려보기로 했다. 브르뜨니에르 신부는 몸을 숨길 생각은 하지 않고 이 소식을 다블리 주교와 다른 동료들에게 알리는 일만 했다.
정 회장 또한 브루뜨니에르 신부 곁에서 자기 자리를 지키고 신자들을 도와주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도 필요하다고 말하면서 숨으려 하지 않았다. 하루가 더 지난 25일 새벽에 포졸들이 정 회장의 집을 에워쌌다. 배반자 이선희를 앞세우고 포졸들이 정 회장과 브루뜨니에르 신부를 잡으러 온 것이다. 마침 조카 피바오로는 다른 곳에 가 있었다. 정 회장은 모든 것을 각오하고 있었으므로 태연하게 말했다. 나는 당신네들이 곧 여기에 찾아올 줄 알고 있었소. 자, 갑시다. 정 회장은 그날 붙잡혀 옥으로 끌려갔으나 브루뜨니에르 신부는 그날 체포하지 않고 다만 감시하기 위해 포졸 12명을 남겨놓았다. 헤어진 두루마기에 쭈그러진 갓을 쓴 정 회장은 짚신을 끌면서 조용한 얼굴로 포졸들이 하는 대로 몸을 맡겼다. 포졸들은 그의 어깨에 오라를 걸었으나 그의 나이가 많음으로 건성으로 걸었다. 그리고 정 회장을 밧줄로 묶는 대신 포졸 2명이 양쪽에서 옷소매를 잡고 걸었다. 우두머리 포졸이 그것을 보고 말했다. 이 점잖은 노인을 혼자 걷게 내버려 두게나. 이분이 도망칠 염려는 조금도 없으니 그저 호위만 하고 또 너무 빨리 걷지들 말게. 긴 세월 동안 기다려오고 준비해왔던 순교의 영광을 함께 걸어가고 있는 정 회장의 마음은 기쁘기만 했다. 다만 집에서 감시받고 있을 브루뜨니에르 신부에 대한 걱정이 그의 마음을 아프게 했을 따름이다. 정 회장은 처음에는 옥에 며칠 갇혀 있다가 의금부로 옮겨져서 신문을 받게 되었다. 음력 정월 대보름날, 양력으로 3월 1일, 정 회장의 첫 번째 신문이 있었다. 다음은 우포도청의 기록이다. 죄인 정의배, 나이 72세. 내가 사악에 정신없이 빠져 있었다는 것은 이미 이선희의 고백으로 다 드러난 사실이다. 그러니 그동안의 일들을 숨김없이 다 털어놓으렸다. 예, 나는 본디 창동에서 태어나 유학을 공부하는 선비로 살아왔습니다. 그러다가 자암으로 이사하여 5, 6년을 살았으며 성교는 그 무렵 아현동에 살고 있던 황생원에게서 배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30여 년 전의 일이라 황생원의 이름은 기억할 수 없습니다. 나는 그동안 이 길이 옳은 것이라 여겼기 때문에 교리를 익히고 계명을 지켰으며 나의 세례명은 마르코입니다. 또 나를 가르쳐준 선생의 세례명은 베드로인데 그는 이미 죽었습니다. 너는 홍봉주와 남종상을 알면서도 왜 거기에 대해서는 말이 없느냐?
태평동에 살고 있는 홍봉주는 본디 나와는 친분이 두터운 사이입니다. 을묘년 무렵부터 홍봉주도 성교를 믿기 시작한 것으로 알고 있으며 그와는 가끔 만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5, 6년 전의 일입니다. 아현동에 산다는 전가라는 사람이 내게 말했습니다. 서양 사람 베르네 주교가 홍봉주 집에 머무르고 있으니 찾아가 만나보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나 자신이 성교를 믿는 사람인지라 4, 5년 전부터 8번쯤 만나보았습니다. 또 재작년 8, 9월쯤으로 생각됩니다. 나는 베르네 장주교 집에서 또 다른 서양 사람 다블리안 주교를 만난 일이 있습니다. 남승지와 홍봉주와 한 자리에 만난 일은 있습니다만 남승지와 나는 본디부터 잘 아는 사이가 아니었으므로 이렇다 할 만한 말을 주고받은 일이 없습니다. 3월 4일 또 신문이 있었다. 포졸들은 이날 신문한 사람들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보고서를 올렸다. 정의배란 늙은이는 속이 흉측하기는 다른 사람과 마찬가지여서 실마리를 잡기가 매우 힘이 듭니다. 여기저기 사방으로 돌아다니며 남에게 사학을 가르쳤다고 하며 그들이 저지른 죄를 스스로 잘 알고 있음이 틀림없는데도 서양 사람들이 있는 곳을 전혀 불지 않으니 더욱 엄한 벌로 다스려서 흑백을 가려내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3월 5일에 다시 신문이 있었다. 너는 서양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을 아직도 말하지 않고 있으니 웬일이냐? 서양 사람 넷이 조선에 나와 있다고 어제 신문할 때에 말씀드렸고 그들이 어느 곳에 살고 있는지는 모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들이 있는 곳을 안다면야 왜 말하지 않겠습니까? 어제 내가 천주학을 세 사람에게 가르쳤다고 했는데 그들의 주소와 이름이 사실이냐? 네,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정회장은 9대의 매를 맞았다. 70이 넘은 노인의 몸으로 매를 맞았으므로 온몸의 기운이 다 빠져버렸다. 다음 날인 3월 6일에 또 신문이 있었다. 내가 가르쳤다는 사람들을 잡으려고 아무리 찾아다녀 봐도 그 흔적조차 찾을 수 없으니 어찌된 까닭이냐. 내가 매맞아 죽을까봐 없는 사람을 만들어낸 것이 아니냐. 제가 무엇 때문에 속이겠습니까? 매맞아 죽기가 겁이 나서 거짓말로 그들의 이름과 주소를 댔겠습니까? 이날도 매 7대를 맞았다. 그리고 바로 그날 여러 해를 두고 모시던 베르네 주교와 브루뜨니에르 신부, 도리 신부, 볼리웨 신부가 함께 처형되어 국문효수 되기로 결정되었다. 정회장도 마땅히 함께 처형될 것이었지만 그가 자백한 세 사람을 아직 하나도 잡지 못했으므로 신문을 더 계속하려고 의금부에서 다시 포도청으로 옮겨 처형이 늦어지게 되었다.
그러나 그가 자백한 사람은 죽은 사람들이었다. 정 회장이 천주교 신자들의 우두머리 가운데 한 사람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는 포도청에서는 심한 고문을 했다. 그것은 그가 가르친 교우의 수가 많을 뿐만 아니라 자기가 가르친 교우의 이름이나 사는 곳을 모를 리가 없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두 팔을 묶어 공중에 매어 달고 심한 매질을 해도 정 회장은 이미 죽은 사람의 이름만 대면서 이렇게 말할 뿐이었다. 나으리의 눈에는 천주교를 믿는 것이 죽어 마땅한 죄로 보이는데 저는 그 죄를 저질렀고 또 그 죄를 고집하고 있으니 저를 죽여주십시오. 형졸들은 그에게 더 심한 고문을 하고 싶었지만 70이 넘은 노인이라 차마 더 심한 고문을 할 수가 없었다. 포도청에서 있었던 두 번의 신문에서 정 회장은 이처럼 꺾이지 않는 신앙을 용감하게 고백했으므로 마침내 사형 선고가 내려지게 되었다. 정 회장은 아무런 불평이나 항의 없이 사형 선고문에 동의한다는 수결을 놓았다. 그 뒤 그는 다시 여러 날 옥에 갇혀 있었다. 그동안 그는 거의 아무 말도 하지 않았으며 그의 입에서 흘러나오는 소리는 기도문을 외우는 소리뿐이었다. 그는 기도와 묵상을 하다가 이따금 같이 옥에 갇힌 신자들에게 이런 말을 하곤 했다. 우리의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는 순교를 해야 합니다. 이처럼 정 회장은 그날까지 준비해왔던 순교 소망을 확실하게 표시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순교의 영광을 안을 것을 권하는 것이었다. 마침내 정 회장의 처형날인 3월 11일이 밝았다. 음력 정월 25일인 그날은 공교롭게도 정 회장의 72회 생일이었다. 71년 전 이날에 우렁찬 울음소리와 함께 세상에 태어나 온갖 비바람을 다 겪으며 살아온 정 회장이 같은 날 다시 육신의 낡은 생명을 버리고 영혼의 영원한 생명을 얻어 천국에서 새롭게 태어나게 된 것이다. 정 회장은 이 일에서도 다시금 하느님의 섭리를 느꼈다. 그는 조용히 기도드리며 자신에게 주어졌던 삶에 감사했다. 유학을 공부하여 자신과 집안의 영예로운 일이 되는 과거를 보려던 것이 오직 하나의 큰 꿈이었던 젊은 시절이 생각났다. 또 신자가 된 형에게 집안을 망치는 사학을 믿는다고 구박하고 심지어 천주교 책들을 불태운 일도 생각났다. 그러나 그 뒤 새남터로 향하는 새 외국인 성직자와 다른 천주교 신자들이 처형받는 광경을 본 다음부터 새롭게 시작된 천주님과 함께한 나날들이 머리를 스쳐갔다. 신앙면에서나 덕을 쌓는 일에서 그리고 계명을 지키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서 혹시 부족함이 없지 않았나 생각해 보았다.
주교와 성직자들을 모실 때도 자신으로서는 최선을 다해 어버이처럼 섬겼지만 그래도 혹시 부족함이 있었을지 모른다. 그리고 서울의 회장 일은 과연 충실하게 해냈으며 자선사업의 책임자로서 고아들을 돌보고 갈 곳 없는 노인들을 보살피는 데 소홀함이 없었는지 반성해 보았다. 정 회장은 자신이 혹시 모자라거나 부족함이 있었더라도 하느님께서 너그러이 용서해 주시기를 기도드렸다. 이제 곧 죽음이 다가온다. 그러나 그의 마음은 평화로웠고 즐거웠다. 먼 곳으로 여행을 떠나는 사람처럼 설레기까지 하였다. 마침내 정 회장은 옥에서 나와 사형장인 새남터로 향했다. 정 회장과 함께 끌려가 처형받게 된 사람들은 베론 신학교에서 붙잡힌 외방전교회 신부 뿌르띠에 신부와 뿌띠니콜라 신부, 그리고 고문에 못 이겨 한번 배교했다가 다시 자수한 정 회장의 제자 우세영 알렉스였다. 네 사람은 저마다 짚과 나무로 얽은 들것에 태워졌고 두 명의 군졸이 그 들것을 하나씩 들고 갔다. 이처럼 죄수를 들것에 태워가지고 가는데도 격식이 있었다. 그것은 상투나 머리를 풀어 들것 네 귀에 있는 기둥에 매어 꼼짝달싹 못하게 하는 것이다. 정 회장은 이미 머리가 다 벗겨져 기둥에 잡아맬 것이 없었다. 그래서 짚으로 엮은 용수를 눌러 씌운 뒤 그 용수에다가 새끼줄을 달아 네 귀퉁이에 얽어맸다. 따라서 아주 우스꽝스럽고 흉한 모습이 되었다. 그러나 정 회장은 태연히 그들이 하는 대로 몸을 맡긴 채 묵상과 기도를 올리며 끌려갔다. 그들이 끌려가는 길에는 많은 구경꾼들이 구름처럼 몰려 있었다. 더러는 네 사람을 비웃고 욕하기도 하였으나 가엾다는 눈초리로 쳐다보는 사람들도 있었다. 그들을 호송하는 군졸들은 100여 명이 넘었다. 군졸들은 길을 에워싸고 있는 구경꾼들에게 마치 죄인들을 비웃고 욕하라고 부추기기라도 하듯이 북과 꽹과리를 크게 울리며 길을 재촉했다. 이런 소란 속에서도 정 회장은 평화로운 얼굴로 기도를 드리고 있었다. 군졸들과 구경꾼들은 이상하다는 듯이 정 회장을 힐끗 보곤 했다. 서양 사람은 외국인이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천주교 신자 중에 제일 우두머리며 가장 흉악한 노인 죄수라는 정 회장이 살려고 발버둥치지도 않고 절망과 미움에 가득 찬 고함을 지르지도 않는 것이 이상하게만 여겨졌던 것이다. 뿐만 아니라 정 회장의 얼굴에는 오히려 기쁨의 빛이 감돌고 눈은 용기와 기대로 빛나고 있었다.
드디어 형장인 한강변의 큰 모래밭 새남터에 닿았다. 어린 단종에게 충성을 맹세했던 사육신과 그 밖에 많은 정치범, 그리고 신유년에 중국인 주문모 신부와 기해년의 새 성직자, 그 뒤 병오년에는 김대건 신부, 그리고 며칠 전에는 베르네 주교를 비롯한 3명의 신부들이 처형된 바로 그 새남터였다. 그날도 한강은 맑게 말없이 유유히 흐르고 있었다. 이른 봄이라 강바람은 차갑기만 했다. 그들을 호송한 군졸 100명이 많은 호위병을 거느린 집행관의 천막 앞에 반원을 그리며 늘어섰다. 이 원 한가운데 흰 깃발이 펄럭이고 있는 긴 장대 밑 미리 마련해둔 자리에 네 사람은 나란히 앉혀졌다. 군졸들은 네 사람의 옷을 바지 하나만 남기고 모두 벗겼다. 그런 다음 두 팔을 뒤로 젖혀 묶고 망나니 하나가 두 귀의 위 아래 끝을 접어 맞대고는 화살을 위에서 아래로 꿰뚫어 꽂아 놓았다. 다른 망나니가 그들의 얼굴과 머리에 물을 뿌리고 그 위에 석회를 뿌렸다. 그리고 몽둥이 두 개를 겨드랑이 밑으로 꿰어서 군졸들이 들고는 구경꾼들에게 보이기 위해 형장을 빙 돌았다. 마지막에 모두 집행관 앞에 꿇어앉혀져 임금의 명에 따라 처형받게 된 죄수들의 이름과 나이가 불리어지고 죄명이 낭독된 다음 사형집행이 선언되었다. 정회장에게는 그 선언이 천국으로 가는 길의 첫걸음처럼 느껴졌다. 이윽고 정회장과 다른 세 사람은 모래밭에 꽂혀있는 긴 장대 앞에 도로 꿇어앉혀졌다. 그리고 그 장대머리를 잡아매어 칼로 치기 좋도록 고개를 푹 숙이게 했다. 정회장은 머리가 없었으므로 새끼줄로 머리를 휘감아 잡아맸다. 둥둥 북소리가 울린다. 서슬이 시퍼런 칼을 든 망나니들이 무서운 고함을 지르며 빙빙 돌면서 춤을 춘다. 망나니는 먼저 정회장의 목을 칼로 쳤다. 네 번 칼질한 다음에야 정회장의 목은 땅에 떨어졌다. 긴 세월 동안 자신의 이기심을 죽이고 남을 위한 사랑과 헌신으로 살아온 그의 일생은 마지막으로 순교의 아름다운 피를 흘림으로써 훌륭하게 마무리 지어진 것이다. 그 다음은 정회장의 제자 우세영, 그리고 뿌르띠에 신부와 뿌띠니콜라 신부가 차례로 망나니의 칼을 받았다. 그러자 모든 군졸들과 망나니들이 한꺼번에 외쳤다. 끝났다.
그러나 네 사람에게는 끝이 아니라 영원한 삶의 시작이었다. 군졸들과 망나니들은 그들 네 순교자가 천국으로 가는 아름다운 여행을 떠난 것을 모르고 있었던 것이다. 땅에 떨어진 네 사람의 머리는 곧 쟁반에 당겨져 관례에 따라 집행관 앞으로 옮겨졌다. 집행관은 사형수의 머리를 확인했다. 그런 다음 네 사람의 머리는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고 보이기 위해 아까 사형대로 쓰였던 긴 장대 위에 매달아 효수하게 되었다. 정회장은 머리털이 없었으므로 흰 수염으로 매달았다. 시체들은 법에 따라 만 사흘간 그대로 매달려 있었다. 사형 집행이 있을 때는 사형수에 가까운 친척이나 친구들이 시체를 거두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할 때는 사형수가 죽을 때 바라다 본 쪽에 있는 마을 사람들이 시체를 묻어주어야 했다. 다행히 정회장의 시체는 사흘 동안 국문효수된 뒤에 그의 아내가 와서 찾아갔다. 반평생을 정회장 곁에서 말없이 정회장을 도우며 동지처럼 살아왔던 그의 아내는 남편을 정중하게 장사 지냈다. 뒷날 성인으로 시복되는 영광을 얻은 순교자 정의배 마르코 회장은 이렇게 하여 그의 아름답고 성실한 영혼을 하느님께 바쳤던 것이다.